예, 성막에 대해서 오늘은 이제 말씀을 듣게 됩니다. 예, 그래서 성막에 있어서 이제 휘장, 예, 그러니까 지붕 덮개, 지붕 덮개에 대해서 어, 말을 하고 있고, 또 안에 휘장, 어, 또 이제 휘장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고, 음, 예, 이런 것들을 통하여 이제 성막의 그 안쪽에, 그러니까 성소가 되어지죠. 예, 어, 지성소, 성소, 어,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삼분의 일은 지성소, 삼분의 일은, 삼분의 이는 성소, 어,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예, 성, 성소라 그래요. 예, 성소를, 성막을 만들게 되어지고, 이 용어가 조금 헷갈리네. 그래서 성막은 이제, 예, 길이가 오십 미터, 예, 길이 오십 미터, 예, 그 다음 이제 폭이 이십오 미터, 아, 그리고 이제 들어가는 동쪽에 문이 있는데 동쪽 문이, 예, 뭐 이렇게 십 미터, 혹은 이제 또 어떤 분은 구 미터, 예, 어쨌든 이제 구 미터, 십 미터 되는 이 동쪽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예, 성막의 울타리가 되어지죠. 예, 오십 미터, 이십오 미터 이렇게 사각형, 어, 사각형 이제 울타리가 쳐져 있고 문이 있어서 에, 그 구 미터, 십 미터 문을 통하여 이제 성소, 어, 성소로 들어가고 지성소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에, 문에 동, 동문에서 들어가면 번제단, 제단이 있고 번제단이 있고 그다음 이제 물두멍이 있고, 예, 그러합니다. 그래서 성전뜰이 있는 이런 모양. 에, 그래서 이제 이 성막의 그 천장이죠. 천장, 그 성소를 덮는 천장. 그래서 제 그게 네 개의 앙장으로 이루어집니다. 네 개의 앙장, 제일 앙장, 제이 앙장, 제삼 앙장, 제사 앙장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제일 앙장에는 이제 그 수를 놓아가지고 거기에 천사 그룹의 문양이 이렇게 새겨, 새겨지게 됩니다. 청색, 홍색, 자색, 자색, 어, 베실로, 베실은 흰색이 되어집니다. 예, 그렇게 색깔로 만들게 되어지는데, 이제 청색은 하늘을 뜻하고, 자색은, 어, 귀하다, 어, 귀함을 뜻하고, 어, 그다음 홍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다음 이제 흰색은 예, 어, 무죄함, 깨끗하게 됨을 말해주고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결케 되고 예수의 보혈로 속죄의 역사가 있고, 어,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예, 천국에 들어가고, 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존귀한 자가 되는 이런 이제 그것을 이제 청색, 자색, 예, 홍색 이렇게 베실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덮개, 제일, 첫 번째 막을 덮는 두 번째 덮개, 제이 막은 이제 염소 틀로 덮게 되, 되어집니다. 염소 틀로 덮게 되어지는 염소 틀은 이제 습기를 잘 이렇게 빨아들여서 우천시에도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습기를 없애는 그런 이제 역할을 합니다. 예, 이 염소 틀은 이제 그 사람들의 세상 사람들의 죄를 의미합니다. 양과 염소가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나오잖아요. 어, 마지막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에, 왼편에 있는 에, 염소와 오른편에 있는 양들로 이렇게 에, 어, 나누어서 심판하는 장면이 나타나는데, 염소는 이제 죄인들, 죄와 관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세상 사람들의 죄를 예수님이 깨끗게 해주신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염소틀로 만들고, 그 다음 제, 제삼 막에는 이제, 예, 순양의 그 가죽으로, 순양 가죽으로 제세 번째 막을 덮게 됩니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어, 예표하는 그런 막이 되어지고, 마지막 네 번째 맨 그 위, 위쪽에 있는 제사 막은 이제 해달 가죽, 예, 해달 가죽으로 만들게 되어집니다. 돌고래 가죽이라고 하고 해달 가죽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그 천이 매끈하니까 비가 와도 괜찮고 눈이 와도 괜찮고 흙먼지 같은 것도 막아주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이러한 막들은 이제 완전하게, 예, 성소를, 어, 지켜주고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해, 회막은 이제 해, 어, 제사 막, 제사 막은 해달, 해달 돌고래로 만든 이 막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아, 연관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 예수로 말미암아 보호받는, 아, 그런 것을 이제 상징하는 그런, 어, 아, 알파벳의 의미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완전히 완전한 하나님의 보호와 역사가 이제 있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성소지만은 또 이 성소를 이렇게 성막을 만드는데 보니까 쉬운 것 같아요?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예, 정말 예, 어렵잖아요. 그죠? 여기 보니까 사실은 읽어봐도 이게 무슨 말인지, 예, 수학에 이렇게 수학처럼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영어처럼 어려운 것, 어렵게 느껴지는 한글로 썼는데도 읽어보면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이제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많은 것 중에 또 이제 여기 보면 서로가 다 이제 연결이 되어집니다. 예, 고를 연결하고 고리를 연결하고 이렇게 널판을 연결하고 이렇게 보면 이제 계속 연결하는 그런 것들이, 예, 이렇게 휘장을 연결하고, 예, 하는 이제 이런 것들을 보게 되어지는데, 아, 그래서 이것은 이제 교회를 예표하는 장면이다. 그래서 이제 교회는 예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예, 그 다음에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시고 우리 성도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몸 지체를 이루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보면 전부 다 이제 연결이 되어져서 성도들이 모여서 이제 교회를 이루게 됩니다. 예, 그런 이제 교회적인 교회의 연합을, 연합을 나타내는 이제 그런 의미가 만드는 과정 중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휘장이 나타나는데 이 휘장은 이 성소 안에 휘장은 두 개가 있습니다. 들어갈 때 성소 첫 번째 성소에 들어갈 때 그 출입구에 휘장이 들어져 있습니다. 휘장이 들어져 있고 그, 어, 첫 번째 들어가는 입구에 다섯 개의 기둥을, 기둥을 세우게 돼요. 다섯 개의 기둥이 있습니다. 휘장이 들여져 있고, 그 다음에 그 성소 안에는 이제, 에, 등잔대가 있고, 에, 분향단이 있고, 떡상이 있고, 그것이 성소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성소에서 지성소로 들어가게 되어지는데, 에, 거기에 역시 이제 휘장이, 휘장이 있습니다. 예, 휘장이 드려지는데, 에, 거기는 이제, 예, 역시 그룹 천사 그룹 문양이 이제 새겨져 있는, 아, 그런 것이 되어집니다. 이 휘장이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예, 마태복음 말씀에 보면 이제 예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실 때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 아래로 찢어져 어, 이렇게 나눠지는 그 장면이 나타나는데, 그래서 휘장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를 의미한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성소와 지성소 사이를 구분하는 이 휘장, 그래서 휘장이 예수님의 육신의 몸을 의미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이제 예수님을 통하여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의 예, 그 삶이, 예, 그 모습이 이 성소 가운데 잘 나타나 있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성소 이렇게 하면 이 성소가 이제 참 아름답다. 이렇게 금, 금으로 만들고 은으로 만들고 청색, 자색, 또 홍색, 또 베실로 이렇게 만들고 천사 그룹이 문양이 새겨져 있고, 예, 그 이게 얼마나 예, 예, 아름다운 그런 모습을 하고 이 성소 안이 아름답습니다. 그 모양보다는 들어가 보면 매우 아름다운 곳이 이제 성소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성소는 천국의 아름다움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장차 예수 믿는 자들은 다 천국에 들어가게 되어지는데, 천국에 가면 정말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아름다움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예, 우리도 이제 이래 보면 육지의 아름다움도 있고, 예, 육지의 단풍나무의 아름다움, 숲속의 아름다움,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아름다움을, 꽃들의 아름다움을 우리가 볼 수 있고, 바다 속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각양 고기들이 정말 우리가 듣도 보도 못한 그런 다양한 고기들이, 다양한 모양의 고기가 있고, 평형 말할 수 없는 그런 아름다운 그 해초들과 색상들, 아주 컬러풀한 그런 바닷속을 우리가 만나게 되어집니다.
아멘.
예, 그런 것처럼 우리가 장차 들어가게 될 그 천국은 너무나 아름다운, 예, 찬란한 빛이 있는 그것이 이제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아, 그것을 예표하는 것이 성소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성소에는 이제 거룩한 하나님의 빛이 가득한 곳입니다. 예, 성소는 이제 카다시 거룩하다, 거룩한 곳으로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고, 예, 그 다음 제 지성소는 거룩하다, 거룩하다. 그것이 이제 지성소입니다. 거룩이라는 단어를 이어서 쓰고 있는 것이 이제 에, 지성소가 되어집니다. 이 지성소에는 이제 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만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자기 자신을 깨끗게 하고, 예, 속죄함을 받아서 깨끗게 하여 속죄 제사를 지내고 나서 이제 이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아, 이런 이제 어, 의식을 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구약시대에 아무나 만날 수 없었습니다. 대제사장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속죄일에 성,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런 것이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너무나 거룩해서 죄인들은 함부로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죄인들은 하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만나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특별한 사람만, 특별한 대제사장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어지는데, 오늘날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게 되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언제든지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이런 놀라운 특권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이거는 어마어마한 특권입니다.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섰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특권인 것입니다. 예, 옛날에는 이제 성소에 들어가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이제 대제사장, 제사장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특별한 일이었는데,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의 십자가의 보혈을 믿음으로 우리도 이제 거룩한 제사장이 되었다. 베드로전서 일 장에 보면 예수 믿는 자들은 이제 다 하나님 앞에 제사장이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성소의 이 거룩함을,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늘 이제 깨끗게 해야 합니다. 이게 동쪽 문을 들어가면 이제 제물을 준비하여 그 마당에서 소나 양을 잡아서 어, 피를 뿌리고, 예, 그래서 이제 예, 번제 제단에 제사를 지내고, 그래서 속죄 제사겠죠. 속죄 피, 속죄 제사, 또 물두멍이 있어서 거기에 손을 씻고, 어, 제사장은 손을 씻고 그렇게 성소에 에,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거룩하고 정결하고 깨끗게 될 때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예, 죄인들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 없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이제 이 성소에는 예수님으로 충만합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 그래서 모든 것을 깨끗게 하시는 예수님. 예, 그래서 제단에 그 제사를 드릴 때 숫양으로 드리고, 어, 이렇게 양으로 드리는 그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어, 그런 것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제사를 지낼 때 번제를 지내고 소제를 지내고 속죄제를 지내고 속건제를 지내고 화목제를 지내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제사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예수 십자가의 보혈이, 예, 온전한 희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열리게 되고, 예수께서, 예수께서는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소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순결을 의미하고, 화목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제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인 됐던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우리가 화목케 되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속죄제사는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게 되어지고, 속건제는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서게 되어지는 그런 제사를 말합니다. 예, 등잔대도 빛이신 예수님을 말하고, 떡상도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말하고, 예, 등잔 분향도 이제 예, 기도하는 예수님의 또 모습을 어, 말해주고 있고, 예, 그래서 언약궤, 언약궤는 말씀이신 예수님, 이렇게 모든 이 성소에 다 예수와 관련되어 있고 예수의 빛으로 가득한 것이 예, 성소와 지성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거룩한 성막, 거룩한 성소, 거룩한 지성소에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예, 우리가 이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놀라운 특권을 저와 여러분이 오늘날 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할 일들이 있지만은 예배, 예배에 동참하는 것은 최고의 축복이요 최고의 피조물의 특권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는 모든 일, 예배 드릴 때는 모든 일손을 내려놓고 우리의 약속과 내 할 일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제껴놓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이르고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보다 더 우선되는 것은 없다. 예, 그래서 온전히 우리가 예배에 헌신할 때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어, 놀라운 넘치는 은혜와 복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